아, 추워, 씨. 아, 이 추운 날에 무슨 아이스티를 먹자고, 씨. 와, 춥다. 안녕하세요.
왔어? 아, 잘 왔어. 여기 아이스티 먹어.
뭐야, 근데.
아이, 그건 내 거고 이게 네 거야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야, 밖에 많이 춥지?
아, 근데 진짜 춥더라고, 밖에.
아, 막 내가 바쁜 사람 막 앉혀놓고 생사주는 거 아닌지 몰라.
아우, 저는 아니에요. 안 그래도 할 거 없어서 막 집에서 뒹굴기 뒹굴 하고 있었어요, 막.
그렇구만. 요즘 어떻게 지내?
아, 저 뭐 요즘 공부도 하고 알바도 하고 운동도 하고 뭐.
아이, 잘 살고 있네. 근데 너 예복소 신청은 했지?
아, 복, 아, 복제소요?
어, 이번에 새로에서 예수복제소를 열거든.
아, 어디서요?
순천이야, 순천. 순천 새로운 교회라고.
아, 그 날짜가 혹시 언제예요?
어, 이번 캠프가 일월 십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거든? 근데 이게 캠프에 오면 복음 제자 소명은 물론이고 신앙, 생활, 학습이 딱 잡히는 그런 캠프가 될 수 있더라고. 그리고 너 또래 있지? 또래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받는 그런 캠프. 요즘 아이엠에서 가장 핫하다는 새 사역이 샘솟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고.
아, 아, 그렇구나. 아, 근데 그 혹시 날짜가 언제라고 하셨죠?
일월 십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야.
아, 일월 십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예요?
음,
아, 진짜. 아, 그, 제가 일월 십일일에 알바가 있어요.
무슨 알바인데? 집에서 할 거 없다며.
아니, 그, 제가, 아, 아니, 그, 제가 저 일하는 빵집에서 일월 십일일이 빼빼로데이인 줄 알고 빼빼로를 무지하게 많이 만들어야 된다지 뭐예요. 아이, 나중에 하자 그랬는데 사장님이 꼭 이번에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.
아, 그래? 신기하네. 그럼 다음날 일월 십이일에 오면 되잖아. 맞지?
아유, 아유, 전도사님 그게, 아이, 되게 신기하네. 일월 십이일은 또 저 일하는 곳에서 그 일일이 데이라고 해가지고 그 경찰 캐릭터 과자를 만들어야 된대요. 그래서 안타깝게.
일일이 데이? 그런 거 처음 들어봤는데. 아이, 어쨌든 그럼 그 다음날 일월 십삼일에 와도 되잖아.
아, 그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그 언제야? 일월 십팔일에 제가 또 대회가 있어서 그거 준비하느라고.
무슨 대회가 있는데?
어, 무슨 대회냐면, 아, 아, 그 폴댄스요.
폴댄스?
네, 네, 네.
진짜야?
보여드릴까요?
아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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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을 것 같아.
잘하는데.
아, 그럼 그 이후로는 되는 거잖아.
아, 그게 제가 또 학원을 가야 돼서.
무슨 학원 다니는데?
아, 그, 아, 그 운전면허 학원이요.
운전면허? 너 이미 땄잖아.
아, 제가 그 버스 면허를 따려고요.
버스 전도사님한테 배우면 되지.
아, 그 버스도 버스인데 제가 사실 포크레인, 포크레인 면허를 따고 싶어서.
전도사님 포크레인 또 진짜 기막히게 잘 운전한다.
아, 그 제가 포크레인도 포크레인인데 사실은 탱크를 따려고요. 탱크 면허를.
왜? 너 군인 할 거야?
아, 그럼 해볼까요? 충성!
반대손. 안경 삼단 끝에 놔둬야지 손을. 어깨부터 팔까지 육십 도 유지. 그렇지.
아, 아이, 뭐 어쨌든 그렇게 하려고요.
아, 그럼 극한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어야 되는데, 예를 들면 더운 상황? 그러면 무지하게 추운 상황? 알겠어.
예, 구사사이 탱크 빼주세요.
맞다. 네. 앉아. <laughs> 아니, 네, 그, 그 복제소? 그거 어떻게 신청하는 거라고요?
전화번호 불러줄게. 거기로 전화하면 돼. 공일공
공일공
칠칠육팔
칠칠육삼
칠칠육팔
아, 네, 칠칠육팔.
구사사이야.
내 탱크 번호랑 똑같네. 구사사이.
여튼 이 번호로 연락 줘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, 그럼 캠프에서 보자.
안녕히 계세요.